선우은숙 유영재의 언니 추행 녹취 듣고 혼절, 유영재 인간의 탈을 쓰고 이런일까지. 최근 온라인에서 선우은숙과 유영재 관련 충격적인 내용이 퍼지고 있습니다. 유영재의 언니 추행 녹취라는 제목이 달린 자료가 공개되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선우은숙 측은 해당 녹취 내용을 확인하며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건의 진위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를 두고 대중의 분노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영재의 행동이 도덕적 논란을 일으키는 상황에서 이 모든 것이 팩트로 드러날 경우 그 후폭풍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유영재 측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이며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해당 녹취 자료가 진실일 경우 법적 대응과 더불어 사회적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선우은숙 씨의 입장은 여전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어 대중의 궁금증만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과연 어디까지 밝혀질지, 그 결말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